갑니다. 좀 더, 좀 더. 약속 후요. 아, 진짜 오타쿠 같네. <laughs> 아, 오타쿠 컨셉으로 방송하기도 힘들다 진짜. 진짜 시청자들 니즈 맞춰주기 힘들다. 아, 마이크 안 껐어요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Op four has located a bomb.
필터 하나 넣으면 수익 괜찮을 것 같은데? 여기 애니메이션 캐릭터 딱 넣으면 되잖아.
Bomb located by Op four.
아, 진짜로. 아니, 그럼 픽률 두 배 떡상함 진짜. 우와! <laughs> 울바 이놈아. 캐슬 정예모션이 나왔다고요? 아니, 이미 나, 이미 나왔어? 아, 십도 그림 없어? 늑대 그림 있다고? 아, 아니 특수부대 취미가 이제 애니메이션 시청일 수도 있잖아. 왜 고증 안 지켜줌? 자, 막 나가네 이제?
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. One Op four remaining. One friendly remaining.
예. 아, 하린님 샤이코 닮았어요. 아, 좀 닮긴 했어요. 근데 가끔 오해받긴 해. 감사합니다. 하린님 그리드라 <laughs> 닮았어요. 경고 일 회 드리겠습니다.
Secure the bombs.
그냥 여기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Ten seconds to insertion. Five seconds and count.
총 쏘고 설치하는 거는 유리 부수려고 쏘는 겁니다. 유리 부숴야 밖에 소리가 더 잘 들려가지고. 방금 망치질 소리 났잖아요, 슬래지. 그 유리 안 부쉈으면 망치 소리 안 났을 거야. 그냥 깨지는 소리만 났을 거예요.
Remaining. Op four eliminated.
죽어.
Mission success.
뭐야 이거? 어? <laughs> 따라가볼까? 재밌을 것 같은데? 누가 핑 찍어주고 있어. Nice. <laughs> 암살 매물이 뭐냐고. 가봐, 내가 라이브 droning 해줄게. 그렇지. 어? 아, 하지. 내가 바로 트레이드 가능한데.
I'm out. Gotta reload.
카베 지금쯤 여기 왔지 않을까?
You have located a bomb.
<laughs> 어, 나다고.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어? 나와 이 녀석아. 하하, 거기까지. 슝. 어! 하하, 죽어. 슈슈? Nice. 지금이니!
One op four remaining.
슈슈슈? 어? 안돼, 비켜. 여긴 내가 점거한다. <laughs> 그렇지, 이 녀석아. 어? <laughs> 이 복사보고 해보죠.
<laughs> 너, 가, 너 간호조무사냐? <laughs> 아니 씨. 아니 개 잘하네? <laughs>
Time expires in ten seconds.
와! 아니 난 왜 죽는 거야? 음? 뭐야? 마그네 찾아야 되는데. 어? 몰래몰래 제작전? 지금이니? 하하하하 거기까지.
Op four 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
이게 몰래몰래 제작전이거든. 와, 우리 팀 조합 봐라. 뭐 대회 나가냐 너희들? 뭐야 이 녀석들. 아니 그니까요. 아니 진심인데요 이 녀석들? 그럼 나도 힘의 십 퍼센트 정도 발휘해줘야 되나? 그게 예의겠죠? 뭐야? 와 진짜 아니야. 아, 아 어지럽네 그냥 바로.
Op four found the bomb. Must defend it. Friendly last operator.
와.
Friendlies were eliminated.
어? 아, 아 미라, 아 미라야. <laughs> 아니
Protect the bombs.
미라 여기 여기 설치해야 된다 알겠냐? 귀등으로도 듣지도 않는구나 이 녀석아. 그렇지. 아니 그게 그렇지 그거야 이 녀석아. 전 라운드는 상대의 방심 유도였구나. 내가 미리 막아야겠다 여기. 미리 막아놔 이거. 니가 버티게? 아, 니가 버텨라. 뭐야 갑자기 공사 잘 돼 있어.
이러면 어떡할 건데 이 녀석아. <laughs> 죽어!
Five. Op four has located the bomb.
뭐라나?
Last stop standing. Op four eliminated.
<laughs> 뭐야, 아니 적팀이 왜 기지에 있는 거야?
Mission successful.
공포게임이냐고.
Taking Gemini for a spin. Enemy tag Gemini. Changing mag. Setting traces thermal
어?
You located a bomb.
뭐야? 오, 뭐지?
Bomb has been located.
죽었, 죽었어? 자식이!
Must recover the defuser. Op four last stop standing.
<laughs> 아니 뭐야 핑카야, 갑자기 너 혼자 가면 어떡해. 나 같이 있는 줄 알았잖아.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 Defuser is online and active. Down to one friendly.
<laughs> 거기까지야.